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물 한 잔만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이 금요일이기도 하고 알바가 두 개나 있는 날이어서 사실상 오늘이 가장 바쁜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오전 알바도 있어가지고 준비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풍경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늘도 날씨가 아주 덥네요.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거 영상 찍는다고 하는 컨셉 아니고요. 진짜로 매일 이렇게 합니다. 전에 집에 바퀴벌레가 한번 나왔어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정말 매일매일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제 청소는 끝났고요. 아침을 먹어볼 건데요. 아침에는 보통 좀 귀찮아서 그냥 프로틴 한 잔이랑 바나나 한 개를 주로 먹습니다. 근데 오늘은 바나나가 집에 없어가지고 일단 집에서 프로틴 한 잔 먹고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 와서 지금까지 계속 구매해서 사고 있는 프로틴인데 한 5,000엔? 5,000엔 정도에 3kg입니다. 네, 5만원이죠. 딴 거를 찾아보다가 찾게 된 프로틴인데 3kg에 5만원이면 정말 싸지 않나요? 네, 이제 프로틴통 설거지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제 출근 준비도 끝나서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걸어야겠다. 11시부터 2시까지 3시간밖에 근무를 안 해가지고 좀 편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시급도 1390엔이거든요. 13,000원 정도인데 일본 시급 중에서도 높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네, 알바하는 곳에 도착했고요. 아, 진짜 덥네요. 근데 그냥 날씨가 더운 게 아니고 습해가지고 땀이 엄청나. 그리고 참고로 일본은 환승이 안 돼서 교통비가 꽤 많이 나오는데요, 한 달에. 근데 보통 이 출근할 때 나오는 교통비는 다 알바를 하는 곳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네, 이제 거의 다 도착해서 갔다 오겠습니다. 네, 이런 차림으로 일을 합니다. 앞치마랑 이게 유니폼, 모자까지 제공해줍니다. 치모. 여기서 쉬고 계세요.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끝났습니다. 이제 마카나이를 먹어볼 건데 오늘은 규동입니다. 규동 아타마 오모리라고, 규동인데 고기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걸 아타마 오모리라고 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작게 얘기하냐면 여기 밖에 고객사마가 앉아 계시거든요. 이제 나가서 마카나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밥도 잘 먹었고 이제는 헬스장에 가서 샤워할 겁니다. 헬스장에 한 달에 8,000엔씩, 그러니까 8만원씩 내고 있는데 이제 헬스장이 좀 비싸기도 하고 수도세라도 좀 아낄 겸 헬스장에 가서 종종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 얼른 가보겠습니다.
덥다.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샤워실은 1인실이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샤워하고 오겠습니다. 아, 샴푸랑 바디워시, 수건은 없기 때문에 다 챙겨줘야 됩니다. 이제 집에 갑시다. 알바 끝내고 샤워하고 집에 가는 시간이 진짜 제일 행복해요. 타다이마. 타다이마. 타다이망고. 지금이 3시 8분인데 1시간 있다가 또 알바를 가야 됩니다. 지금 정말 푹 쉬어줘야 됩니다. 뭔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지금 얼굴을 가리고 찍고 있는데 카메라를 보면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 이렇게 얼굴 안 나오게 찍는 게 뭔가 말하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파쿠리 아닙니다. 네, 여러분 이제 4시고요. 믿기 힘들지만 출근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출근하기 싫을 때마다 스스로 하는 주문이 있는데, 너무 재밌겠다. 너무 가고 싶다. 알바 너무 재밌겠다. 이게 바로 내가 꿈꾸던 삶이지. 이런 삶을 꿈꿔서 일본에 왔지. 갑시다. 이 두 번째 알바를 가는 거를 조금 싫어하는 이유가 한 가지 있는데, 저녁 밤 11시 반에 끝납니다. 끝나고 집에 오면 12시 반이에요. 하하하하하 하하하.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
ボーナスで50 もらいましたね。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あれだ、当時ボーナスに多分お金かけ、あ、税金かかってなかったらあれだね。そのまま。
<laughs>
ないないない。あ、YouTuber なの？
あ、いえいえ、趣味です、趣味。
あ、趣味で YouTube やってるの？
はい。
ええ。
なんだ。
今撮んの？
<laughs> はい。
YouTube。YouTube 見ました。
え？
見ました。
どうやって？
ヒカルくんに教えてもらいました。
<laughs> そっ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見てくれて。 <laughs>
面白かったよ。
あ、そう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の 브이로그 撮っています。
うん。バイト Vlog。
なんか、バイトじゃ一日の브이로그 です。
バイトじゃないか、一日の。うん。
韓国に帰ったら全部思い出だから。
うん。いつ帰っちゃうの？
来年の3月に。
寂しい。
<laughs>
結構辛い。
辛いですか？
全然辛くないですか？
全然辛くないです。
え、韓国人ってさすが。さすがやわ。めっちゃ辛い。
ええ。なんか甘いだと思ってます。
え。
<laughs>
お疲れです。
動画撮っていました。
え、なんで？
なんか今日の 브이로그 撮っています。
あ、そうなの？いやいやいや。お、マジすごいね。
うん。 <laughs>
かっこよ。
あ、ごめんなさい。
あ、いや、全然大丈夫だよ。
ちょっと邪魔になった。역시 오늘 금요일이어가지고 진짜 엄청 바빴습니다. 휴. 이 시간이면 이제 막차 시간이어가지고 지하철까지도 서둘러서 가야 됩니다. 근데 확실히 신주쿠라서 그런지 이 시간에도 사람이 많네요. 일단 서둘러서 지하철 타러 가보겠습니다. 후... 이제 제가 사는 역에 도착했습니다. 아무도 없네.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잘 찍혔나? 잘 찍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보통 바이토가 두 개 있는 날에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부터 밤까지 거의 바이토만 하고 끝나는 것 같습니다. 얼른 집에 가서 씻고 쉬어야겠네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